안녕하세요. 모든해빛나입니다. 오늘은 여주 파헤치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진은 AI로 만든 거고요. 여기 나 있나 없나 막 찾아보지 않으셔도 돼요. AI로 만든 거라서. 자, 여주역. 자, 토요일, 일요일 되면은 진짜 여주역에 저만큼 기사님들이 정장 입고 딱 모여 계세요. 진짜 살벌합니다. 진짜 가시면은 아, 대리기사님들 이렇게 많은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많이 와 계세요. 열정이 진짜 대단하시고 거의 제가 알기로는 아침 8시, 9시부터 표 끊고 여주역으로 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인천에서도 오시고 부천에서도 오시고 뭐 버스 타고 오시기도 하고 지하철 타고 오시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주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여주에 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엄청 많은 기사님들이 오시더라고요. 그만큼 여주에 골프장이 많으니까 또 기사님들이 들어오시니까는 콜이 어느 정도 소화되는 것도 있고, 우선은 왜 여주역에 이렇게 모여 계시는지 제가 지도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여주역입니다. 여주역 보이시죠? 자, 지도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쪽이 가남 쪽에 있는 CC예요. 골프장이고, 그리고 이쪽이 페럼 CC. 자, 페럼 CC, 소피아 그린 CC. 소피아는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페럼 CC에서 조금 더 가다 보면은 블랙스톤이라고 있습니다. 좀 장호원 쪽이죠. 장호원까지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그리고 선밸리 360도, 캐스파인, 스카이밸리 요렇게 있고요. 이제 그 위에는 스카이밸리랑 신라CC 북내 쪽이요. 북내 쪽으로 갈 수 있고, 오학동 쪽 초입에 세라지오 있고요. 그리고 여주 CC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주 근방에 있는 CC는 여주 CC랑 스카이밸리까지도 못 가고요. 어디 있어? 세라지오 CC. 여기가 제일 여주 근방에 있는 CC고요. 요 정도는 뭐 택시 타고 그냥 혼자 가도 부담 없는 정도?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럼 왜 여주역에 있냐? 대부분 두 군데에 있으세요. 지금 지도에는 안 나와 있는데 요쯤일 거예요. 요쯤에 여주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주역이 있고요. 버스 터미널이랑 여주역 요 두 군데에 나눠서 많이 계시고요. 그 여주역 앞에 보면은 벤티 커피숍이라고 있습니다. 벤티 커피숍 맞나? 하여튼 커피숍이 큰 게 하나 있는데 그쪽에서도 많이 대기를 하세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남겨드렸듯이 요쯤으로 오시면은 여주 그 교동에 커피숍이 메가커피가 크게 생겼어요. 요새는 글로도 많이 오세요. 근데 여주역에 계시는 특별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콜을 잡았을 때 옆에 분하고 택시를 쉐어해서 타고 갈 수 있다는 거. 지금 제가 가남 쪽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가남이 택시비가 22,000원 정도, 25,000원 정도 나와요. 이제 REGCC 기준으로. 그러면 여주역에서 REGCC가 4개가 떴다. 여주역에 4분이 있다. 그러면은 대부분 번호를 공유할 수 있게 해놓잖아요. 프로그램상. 뭐 1번 기사님 전화번호를 적어놓던가 아니면은 이제 콜마너 같은 경우에는 기사님 4개의 번호가 다 뜨기 때문에 이제 쉐어를 하셔가지고 만나서 아니면은 전화를 하셔갖고 여주역인데 같이 가실래요? 하시면은 만약에 22,000원 4분이다. 그러면은 22,000원 혼자 내고 갈 거 5,000원, 6,000원씩 더 내고 이제 모여서 가시면 되기 때문에 여주역에 많이 모여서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주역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딱 중간이잖아요. 어딜 가기도 편해요, 사실은. 꼭 콜이 즉시 콜만 뜨는 게 아니라 콜이 보면은 주말에는 예약 콜도 많이 떠요. 거의 11시 반부터 예약 콜이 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예약 콜 뜨면은 뭐 콜마너나 아니면 카카오에 북내 같이 가실 분, 오학동 같이 가실 분, 뭐 강청 같이 가실 분, 몇 시 예약콜이에요 라고 하면은 이쪽에서 모여서 또 같이 렌트나 택시를 이용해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에 여주역에서 많이 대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주역도 좋지만 가남, 거의 너 여주 가면은 어디로 가? 대부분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주역 아니면은 태평리, 여기 가남 태평리입니다. 가남 태평리가 여기 행정복지센터 이쪽에 있고요. 여기에서도 박스가 작기 때문에 이동할 수 있는 동선이 빨라서 태평리 쪽에 모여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사진에는 안 나와 있는데 가남 만우 정육식당이라고 있습니다. 그쪽에서도 콜이 많이 떠요.
그래서 걸어서 갈 수 있는 정도도 있기 때문에 이쪽에 많이 포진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천이랑 가까워요. 밑으로 좀 내려가면은 이제 응암리에서도 콜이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응암리를 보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장호원 보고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가면도 있고, 골프장 라인으로 떨어지는 식당들이 굉장히 이쪽에 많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다. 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볼 때 택시비 쉐어를 한다고 하더라도 4,000원 이내에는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이쪽에서 운 좋게 15만원짜리 잡았다. 그러면은 10,000원, 15,000원, 20,000원 택시 쏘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태평리는 박스가 작기 때문에 이쪽에 대기해서 콜을 받으시려는 분들이 많다. 대신에 여주역에서 대기를 하면은 그냥 여기에서 보기만 해도 대신 있고 금사까지는 못 가요. 금사까지는 정말 시간 여유가 많을 때 가기는 가지만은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대신, 오학동, 북내, 강천, 그리고 이쪽에 점동, 점봉, 그리고 교동, 가남까지 쏠 수 있기 때문에 여주역을 많이 선택하신다. 제가 저번에 그 친구랑 둘이서 갔을 때도 22,000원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22,000원 둘이서 가도 11,000원씩이에요. 근데 둘이서 25만원, 30만원짜리 잡았다. 둘이서 각자 그러니까 15만원, 13만원 이런 거 잡은 거죠. 그러면은 굳이 여주 시내에서 안 타도 한 10,000원 좀 손해 본다고 생각하고 가서 타도 10만원 남잖아요. 물론 이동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귀찮기는 해요. 시간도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더 걸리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렌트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렌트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가주세요 하면은 빨리 가주시기도 하고 시간 안에 맞춰서 가주시는 그 성향이 있으셔가지고 조금 편리하게 빨리 가긴 하나 그래도 내 앞에서 잡는 것보다는 조금 불편한 게 없지 않아 있다. 그래도 콜이 없는 날은 그렇게라도 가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쪽에 많이 모여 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제일 베스트로 생각하는 거는 여주역이나 여주터미널에서 전봉동 그리고 오학동 요 라인, 요 사각 라인 잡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하고 세라지오, 신라CC, 블루헤런. 여기까지는 터미널에서도 거의 택시비 아니고 렌트비가 11,000원 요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제일 많이 나오는 곳이 이제 북내 당호삼거리, 시골집, 홀인원 쌈밥집 요쪽이죠.
신라 CC, 아니, 그 스카이밸리 가기 전에 홀인원 쌈밥집, 그리고 여기 가기 전에 제가 얼마 전에 그 닭갈비 먹었던, 닭목살 먹었던 이제 스카이밸리 밑에 힐가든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제 정육점 식당 요쪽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그리고 아무래도 오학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우프라자 축산농협, 이거 서울분들 잘 모르시는데 축협 농협을 축산농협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고요. 요 기준으로 오학동, 천송동이 되는데 이쪽은 지금 신륵사예요. 신륵사에서도 콜이 꽤 많이 나옵니다. 이쪽이 식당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콜이 꽤 많이 나오고요. 터미널에서 사실 킥보드 타고 이쪽 가기는 굉장히 편해요. 신륵사나 오학동 가기는 굉장히 편해요. 거의 킥보드 타고 갈 수 있는 길도 있고 다리가 두 개거든요. 차가 다닐 수 있는 다리, 사람이 걸을 수 있는 다리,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사람 다니는 다리로 이제 킥보드 타고 가도 10분 내에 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한 3,000원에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학동이랑 교동 그리고 전봉동 이쪽을 제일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문제잖아요. 주말에 여주 3시 되면은 콜이 안 빠지고 빵빵 터집니다. 빵빵 터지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5,000원만 더 올려줘. 아, 이거 받는데 이 가격 받는데 더는 못 가지. 아, 이 가격에 못 가지. 이러다가 이제 저녁까지 계시고 지하철 타고 나가시는 분들 많아요. 그냥 주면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단가 맞으면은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강천 갈 때 제 기준으로 그냥 강천, 북내 이쪽은 강천, 북내, 여기 밑에 점동, 여기는 저한테 대신까지, 대신, 북내, 강천, 점동, 이쪽은 그냥 저한테는 오지입니다. 그냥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오지는 출발 플러스 10,000원. 왜냐면 내가 그만큼 교통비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법인 단가 기준으로 말해서 저희가 정자를 성남이나 야탑이나 이제 정자 이쪽 나갈 때 7만원, 8만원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점동, 강천, 북내, 대신 이쪽에서 뜨는 거 8만원, 9만원에 나가시면 됩니다. 그냥 그만큼 가야 돼요, 저희는. 그리고 만약에 대장동이다 그러면은 거기 플러스 10,000원 해야 돼요.
여기서도 10,000원, 거기서도 10,000원. 그러면은 10만 원에 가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 그렇게 나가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 제 기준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 꼭 그렇게 나가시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잡는 게 정단가고 내가 잡고 나가서 다른 거 한 콜 더 타면은 그게 맞는 단가인 거고, 근데 저는 이제 여주에 살고 있고 여주에서 출발을 해서 스타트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점동이나 이런 데, 강천이나 북내 이런 데는 실질적으로 교통비가 11,000원에서 15,000원, 20만 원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돈을 그만큼 더 받고 가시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내 마음속에 생각한 그 정단가에서 10,000원, 20,000원 추가해서 받고 들어가세요. 그게 아니면은 차라리 그냥 시내에서 6만 원, 7만 원 잡고 나가는 게 낫습니다. 근데 요새 예전처럼 막 여주가 10만 원짜리가 막 둥둥 떠 있고 그렇지 않아요. 10만 원짜리 둥둥 떠 있죠. 일산 가는 거 아니면은 송도 가는 거 그런 거 당연히 둥둥 떠 있죠. 근데 우리가 선호하는 게 처음에 나갈 때는 성남이나 강남 라인까지만 갔다가 또 지하철을 타고 들어와서 또 나가는 게 목표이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인천을 10만 원, 11만 원 잡고 간다. 다시 어떻게 돌아오실 거예요? 그냥 인천에서 타실 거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 다시 돌아오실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은 일부를 그냥 성남이나 강남 라인으로 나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냥 7만 원 정도 생각하고 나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자사콜로 해가지고 금액이 센 것도 있지만 그냥 법인 프로그램 갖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 단가가 맞는 거고요. 자사 프로그램이 있으신 분들은 워낙에 단가가 그렇게 잘 찍혀 있으니 그 가격에 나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그래서 밖에서 대기할 때는 사실 저희 집이 여주시청이에요. 제가 집을 이사할 때 모든 그 골프장에 딱 중간에 있는 곳으로 이사를 했고요. 그리고 먹자 중간, 오학동 먹자, 그리고 여기 교동에서 전봉동, 점동까지 여기 먹자 중간, 그리고 월송동 중간, 그리고 이쪽에서 나오는 천송동 중간, 요렇게 저는 중간으로 잡아서 저는 집에서 콜을 많이 쪼는 편이에요. 집에서 많이 보고 집에서 그냥 자동 받고 나가는 편이에요. 모든 게 다 3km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자동을 받아서 나가고, 저도 대기할 때는 교동이나 전봉동 가서 많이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좀 늦은 시간에는 시내에 여기 시청 근처에 창동 먹자골목이라고 있어요. 대부분 기사님들이 저녁에 들어오시면은 여주 터미널에 있다가 막차 시간 맞춰서 여주역으로 이동을 하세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창동 먹자 골목에서 대기를 해서 그쪽에서 나오는 콜을 받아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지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계속 들어오셨던 분들도 지금 이것저것 많이 바뀌고 또 식당도 없어진 데도 많고 해가지고 다들 조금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으실 텐데 들어오셔서 모르시는 부분 있으면은 요 지도 보시고 한번 쭉 읽어보시고 눈에 한번 그냥 익혀보세요. 익혀보시고 아, 대충 여기에서는 뭐가 뜨면은 어디에서 뜨면은 현대가든에서 뜨면은 대충 얼마가 들겠다. 2만 얼마니까는 혼자는 못 가겠네. 그리고 시간이 그래도 25분 정도 걸리니까는 요거는 고객님한테 양해를 구하던가, 여주는 한 20분까지는 그래도 그냥 굉장히 젠틀하게 기다려 주십니다. 근데 이제 말씀을 하실 때 제가 시내에 있는 기사인데 근처에 기사가 없어서 제가 시내에서 이동하려고 합니다. 좀 기다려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은 대부분 기다려 주십니다. 근데 25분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예약콜 떴을 때, 그렇게 떴을 때 한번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있는 지도에 있는 식당들 잘 외워두시고 대충 여주 오실 거면 한 번씩은 보시고 그러고 나서 아, 여기로 갈 때는 이 정도 금액과 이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구나, 이렇게 한 번씩 찍어 보세요. 그러면 여주 들어와서 콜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제가 나중에 이제 구역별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요거를 안내를 해 드릴 건데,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궁금한 거 있거나 아니면은 여주에 대해서 이런 거를 좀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콘텐츠 잘 짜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2월 말일까지는 그래도 아직까지 골프장 부킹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골프를 치실 분들은 운동을 합니다. 그 점 생각하셔서 여주 들어오실 분들은 좀 춥거나 그래도 골프장 콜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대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쪽 있잖아요. 해슬리 9cc 그리고 여주 CC. 여주 CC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 근데 해슬리 9 같은 경우에는 여주 IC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기 전에 꺾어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주말에 지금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이 엄청 막힙니다.
그래서 이 길을 뚫고 고객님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대부분 여주역에서 이제 교동 지나서 요렇게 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엄청 막힙니다. 그래서 시간이 거의 뭐 가는데 3, 40분 걸려요. 원래 평소에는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 그래서 요거 해슬리 9cc 잡을 때 꼭 시간 확인해서 잡으시면 되고요. 특히 예약콜 확인해서 잡으시면 되고, 예약콜 아니고 일반 콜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한테 이 상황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거나 아니면 취소를 하셔야 돼요. 여주 CC 같은 경우에는 가끔 남여주 IC를 타고 가야 되는 길이 있어요. 그 길로 가야 되면은 또 여기에서 또 막힙니다. 남여주 IC 들어가는 길이 주말에는 막혀요. 그러면 서여주 IC로 갈 수 있으면은 그쪽으로 가시고요. 여주 IC 통해서 가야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 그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여주에서 지금 가남에서 따로 박스에서 콜 잡고, 아니면 여주역에서 여주 터미널에서 콜 잡는 방법, 뭐 방법이랄 것까지는 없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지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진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궁금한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